옛날 옛날에 말이다. 얘들아. 산이 아홉 겹, 물이 아홉 굽이를 돌아 들어가야 닿을 수 있는 깊은 산골 마을이 하나 있었단다. 그 마을 이름이 바로 달그림자 마을이었지. 그 마을 어귀엔 오래된 연못이 하나 있었는데 해가 지고 달이 뜨면 그 연못물 위에 산과 하늘, 집과 나무, 사람의 얼굴까지 모두 비쳐 보였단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연못을 달그림자 연못이라 불렀어. 그런데 말이다. 아무리 물이 맑고 경치가 좋다 한들 해마다 보름달이 뜨는 날이면 꼭 한 사람씩 사라지는 일이 생기니 마을 사람들 마음이 편할 리가 없었지. 누구는 산짐승에게 잡아먹힌 거라 하고, 누구는 도깨비에게 홀렸다고도 하고, 또 누구는 그 연못에 요괴가 산다 며 밤이면 아이들 발걸음을 붙잡곤 했단다. 이제부터 할머니가 들려줄 이야기는 바로 그 달그림자 연못과 요괴, 그리고 사람 사이의 은혜와 인연에 얽힌 사연이란다. 귀 잘 열고 들어보거라. 그 마을에 서준이라는 총각이 살고 있었어. 서준이는 어릴 적에 부모를 잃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지. 가난했지만 마음 씀씀이가 곱고 손재주가 좋아 산에서 약초를 캐다가 병든 이웃에게 나눠주곤 했단다. 서준이가 6살 되던 해였어. 큰 비가 내리던 밤, 서준이 어머니가 산길에 쓰러져 있는 흰 짐승 하나를 발견했단다. 허리께부터 피를 줄줄 흘리고 있는 흰 구렁이였지. 보통 사람이라면 구렁이를 보자마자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겠지만 서준이 어머니는 차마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지게에 그 구렁이를 들쳐 업어 집으로 데려왔어. 짐승이라도 목숨은 같은 목숨이지. 이대로 놔두면 헛되이 죽을 터 살릴 수 있으면 살려야지. 어머니는 집에 있던 약초와 천 조각을 죄다 꺼내와 상처를 싸매주고 밤새도록 물을 떠다 먹이며 정성껏 돌봐 주었단다. 며칠 뒤 구렁이는 상처가 거의 나았는지 조용히 집을 빠져나갔어. 어머니는 그저 미소를 지으며 중얼거렸지. 다 나았나 보구나. 다신 다치지 말고 산속에서 잘 살아라. 그날 밤이었어. 마당가 장독대 위에 작은 흰 구슬 하나가 놓여 있는 게 아니겠니? 달빛에 반사되어 은은히 빛나는 구슬이었다. 어머니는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다. 이게 대체 어디서 굴러온 건지, 설마 아까 그 짐승이. 그러나 그 이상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 구슬을 조심스레 작은 나무 상자에 넣어두었단다.
그 일을 계기로 집안에 신기한 변화가 일어났지. 굶을 날이 끊이질 않던 집에 어느 날부터인가 산짐승이 마루 앞에 쓰러져 있다든지 서준이가 캐온 약초가 제값을 받아 집안 살림이 조금씩 나아진 거야. 마을 어른들은 수군거렸지. 저 집은 아무래도 산신의 덕을 보고 사는 모양이야. 하지만 어머니는 그저 웃으며 어떤 것이든 은혜는 돌고 도는 법이지 하고 말할 뿐이었단다. 세월이 흘러 서준이는 20살이 되었어. 키는 훤칠하고 눈빛은 맑았지만 집안 사정이 넉넉지 못해 과거를 보러 갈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그저 산에 올라 약초를 캐고 병든 이들을 돌보며 살고 있었단다. 달그림자 마을에는 그 무렵 새로운 수령 하나가 부임해 왔어. 이름은 이도현이라 했지. 처음엔 공손하고 말도 번드르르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본색이 나오기 시작했어. 백성들의 곡식을 더 거두어 자기 창고를 채우고 산에 사는 짐승들을 쓸데없이 잡아들여 술상을 차리고 연못 주변을 지날 때마다 요괴가 있으면 잡아 없애리라 며 부하들에게 소동을 치게 했단다. 마을 사람들은 점점 숨이 막혀 갔어. 게다가 달그림자 연못 근처에서는 보름마다 사람 하나씩 사라지는 일이 끊이지 않았으니 사람들 마음속엔 두려움이 살얼음처럼 깔려 있었다. 어느 가을밤 서준이는 약초를 캐고 산길을 내려오다가 그만 발을 헛디뎌 굴러 떨어지고 말았어. 그렇게 정신을 잃었다가 눈을 떠보니 자기 몸이 달그림자 연못가에 누워있는 게 아니겠니? 달빛이 세상에 가득 흘러넘치는 밤이었다. 연못물에는 하늘의 별과 달, 주변의 나무들이 고요히 비치고 있었지. 그때 어디선가 가야금 소리처럼 맑은 노랫소리가 들려왔어. 서준이는 소리에 이끌려 몸을 일으켰다. 연못 건너편 버드나무 아래에 흰 옷을 입은 처녀 하나가 서 있었단다. 머리카락은 허리까지 내려와 물결처럼 흘렀고 얼굴은 달빛보다 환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슬픔이 서려 있었지. 이 밤중에 누구시오? 서준이가 조심스레 묻자 처녀는 살짝 미소를 지었다. 나그네 약초꾼이 이 깊은 밤에 잠들어 있어 깨웠을 뿐이지요. 산길은 험하니 오늘은 여기서 쉬었다 가는 것이 어떠신가요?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서준이 귀에는 어딘가 익숙하게 들렸어.
언젠가 들었던 자장가 같기도 하고 어릴 적 꿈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이었단다. 그날 이후로 서준이는 이상한 꿈을 꾸기 시작했어. 꿈속에서 그는 어린 시절에 자신이 되어 큰 흰 구렁이 옆에서 제잘거리며 놀고 있었지. 구렁이는 사람 말귀를 다 알아듣는 듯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서준이를 감싸 안았단다. 그리고 꿈의 끝자락마다 흰 옷을 입은 처녀가 먼발치에서 조용히 웃으며 서준이를 바라보고 있었지. 도대체 저 처녀는 누구일까? 서준이는 꿈에서 깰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달그림자 연못가에서 만난 그 처녀와 꿈속 처녀가 도저히 다른 사람이라 여겨지지 않았거든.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기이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 연못가에 귀신이 다시 나타났대. 보름달만 뜨면 흰 옷 입은 여자가 버드나무 아래에 서서 울고 있대. 그 곁을 지나간 사람은 영영 집에 돌아오지 못한단다 카더라. 어르신들은 아이들에게 신신당부했지. 해만 지면 연못 근처엔 얼씬도 하지 마라. 하지만 서준이는 점점 그 연못을 잊을 수가 없었어. 마치 누군가가 조용히 이름을 부르며 부르고 있는 것처럼 그의 마음을 끌어당기고 있었단다. 보름을 사흘 앞둔 날 밤이었어. 서준이는 결국 참지 못하고 달그림자 연못으로 향했지. 연못 주변에는 안개가 자욱하게 깔려 있었고 달빛은 희미한 띠처럼 물 위를 감싸고 있었다. 그리고 역시나 버드나무 아래에는 흰 옷의 처녀가 조용히 서 있었다. 이번엔 서준이가 먼저 다가가 물었어. 부디 이름이라도 알려주시오. 매번 이렇게 나타나 사라지니 나로선 대체 누구신지 알 길이 없습니다. 처녀는 잠시 망설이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내 이름은 연하입니다. 이 마을 사람들에게는 아마도 연못 귀신이라 불리고 있겠지요. 서준이는 깜짝 놀라 물러섰어. 하지만 처녀의 눈빛 속엔 한 점의 살기나 원한이 느껴지질 않았단다. 오히려 오래된 슬픔과 어쩔 수 없이 남아 있어야 하는 체념만이 서려 있을 뿐이었지. 정말 요괴이십니까? 사람들을 잡아간다고들 하오. 연하는 고개를 저었다. 사람을 해친 적은 없습니다. 다만 달마다 이 연못이 누군가의 목숨을 요구할 뿐이지요.
연하는 서글프게 웃으며 말을 이었다. 이 연못은 원래 평범한 물웅덩이였어요. 하지만 오래전 이곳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졌지요. 그날 이후 피를 마시지 않으면 가라앉지 않는 저주받은 연못이 되어버렸습니다. 서준이는 숨을 삼켰다. 그 끔찍한 일이란 무엇이었습니까? 연하는 달을 올려다보며 천천히 입을 열었어. 그 이야기를 하려면 먼 옛날 조선의 어느 봄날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그때 이 고을을 다스리던 사람은 이경수라는 사또였단다. 겉으론 점잖고 글도 잘 읽는 선비였지만 속마음은 욕심과 질투로 가득 찬 자였어. 어느 날 이 고을에 한 상인이 찾아왔는데 그의 곁에는 사람의 모습으로 둔갑한 흰 여우가 따라다니고 있었단다. 사람들은 그 여우가 사람으로 둔갑한 줄도 모르고 그저 절세미인이라며 수군거렸지. 그 여인이 바로 지금의 연하였어. 연하는 원래 이 산을 지키던 산령의 딸이었단다. 사람들을 돕기 위해 인간 세상에 내려왔다가 상인에게 구해져 이 고을까지 흘러 들어온 것이었지. 이경수 사또는 연하를 보자마자 욕심을 품었다. 저 여인을 내 안방에 들여야겠다. 내 것이 아니면 아무도 가질 수 없어. 사또는 상인에게 엉터리 죄를 뒤집어 씌워 옥에 가두고 연하를 억지로 관아로 끌고 왔단다. 연하는 상인의 무죄를 주장했지만 사또는 듣지 않았지. 네가 나와 혼인을 하면 그 상인을 살려주마. 연하는 분노와 절망 속에서 마지막 선택을 했다. 그렇다면 차라리 이 연못에 내 몸을 던지겠습니다. 연하는 달빛이 비치는 이 연못으로 달려가 그 자리에서 몸을 던졌고 상인 역시 그녀를 따라 뛰어들었지. 그 피가 연못을 붉게 물들인 날 하늘에서 천둥이 쳤고 산짐승들이 일제히 울부짖었다. 그때부터 이 연못은 매달 보름마다 한 사람의 목숨을 대가로 요구하는 저주받은 연못이 되어버렸단다. 그리고 연하의 혼은 연못 곁을 떠나지 못하고 이곳에 묶여버렸지. 서준이는 연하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먹먹해졌다. 그렇다면 지금 이 고을을 다스리는 이도현 사또는? 연하는 고개를 끄덕였다. 옛날 이경수 사또의 핏줄입니다.
이 연못의 저주는 그 집안의 탐욕과 죄에서 비롯된 것이지요. 하지만 억울하게 희생되는 것은 늘 죄 없는 백성들이었습니다. 서준이는 손을 꽉 쥐었다. 이 저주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연하는 조용히 서준이를 바라보았다. 하나 있습니다. 누군가가 자기 목숨을 스스로 내어놓되 복수나 원망이 아닌 진정한 은혜 갚기의 마음으로 연못에 들어가면 이 저주는 사라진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누가 그런 선택을 하겠습니까? 서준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 연못 물결만이 잔잔히 흔들릴 뿐이었다. 며칠 뒤 고을에 큰 소식이 돌았어. 이도현 사또가 보름날 밤 연못의 저주를 없앤다는 명목으로 큰 제사를 지내기로 했다는 거였지. 하지만 그 제사는 사실 백성들 중에서 제물 한 사람을 뽑아 연못에 빠뜨리는 의식이었단다. 사또는 말했어. 이 연못의 저주를 끊으려면 누군가가 희생해야 한다. 고을을 위해 한 사람쯤 목숨을 내놓는 것이 그리 아까운 일이겠느냐. 그 말에 백성들은 분노했지만 감히 앞에 나서서 따질 수 있는 사람은 없었지. 사또의 눈은 이미 한 집안에 꽂혀 있었어. 바로 서준이네 집이었다. 산짐승을 살리고 약초를 베풀며 도를 들었다는 그 집. 희생을 할 만한 명분이 충분하지. 사또는 서준이 어머니를 제물로 삼으려 했다. 이 소식을 들은 서준이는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 자신들의 죄를 가리려고 우리 어머니를. 서준이는 곧장 달그림자 연못으로 달려가 연하를 찾아 나섰다. 연하, 이럴 수는 없다. 우리 어머니를 제물로 삼게 둘 수는 없어. 연하는 조용히 서준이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서준, 사실 나는 너를 오래전부터 지켜보고 있었어. 내 어머니가 상처 입은 흰 구렁이를 거두어 살려주었을 때 그 구렁이가 바로 나였단다. 서준이는 눈을 크게 떴다. 그 말은 어머니가 구한 그 구렁이가 연하 당신이었단 말입니까? 연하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내 어머니는 짐승 하나도 귀한 목숨이라며 자기 먹을 것까지 나누어 주었지. 나는 그 은혜를 잊을 수 없었다. 그래서 내가 자라나는 내내 몰래 너를 지켜보며 위험에서 보호해 왔단다. 달그림자 연못가에서 널 깨운 것도 산길에서 너를 살려준 것도 모두 그 은혜를 갚기 위한 작은 조각일 뿐이야.
서준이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그렇다면 이 연못의 저주를 끊기 위해 희생되어야 할 사람은 사실. 연하는 고개를 저었다. 누가 되어야 한다 정해진 건 없어. 다만 은혜를 갚기 위한 마음으로 목숨을 내놓는 자가 나타나야 한다는 것뿐. 하지만 나는 너를 보내고 싶지 않다. 나는 이미 죽은 몸이고 이곳에 묶여 있을 뿐이지만 너는 아직 살아있는 사람이다. 서준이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달빛이 두 사람 위로 조용히 내리고 있었다. 마침내 보름날 밤이 되었다. 연못 주변에는 관아에서 세운 제단과 그 앞에 떨며 서 있는 백성들이 있었다. 이도현 사또는 그 앞에서 거만하게 서서 말했다. 오늘 이 제사를 통해 우리 고을의 불길한 저주를 끊을 것이다. 제물은 서준의 어머니야. 사람들 사이에서 탄식이 터져 나왔다. 서준은 어머니 앞으로 뛰어나가 몸으로 막아섰다. 누가 우리 어머니를 데려간단 말이오? 이 연못의 죄는 당신네 집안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오? 왜 죄 없는 백성들이 희생되어야 하는 거요? 사또는 차갑게 말했다. 입이 방정이구나. 네 놈도 함께 연못 밑바닥을 맛보고 싶으냐? 병사들이 서준을 붙잡으려 달려들자 그때 갑자기 연못물이 요동치기 시작했다. 연못 가운데에서 안개가 피어오르더니 그 속에서 흰 옷의 연하가 모습을 드러내니 백성들은 모두 놀라 뒷걸음질 쳤지. 귀신이다. 연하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두려워 마십시오. 나는 여러분을 해치려 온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곧장 이도현 사또를 향해 손을 뻗었다. 이 연못에 저주를 만든 것은 바로 당신네 집안의 탐욕과 죄악입니다. 당신은 그 죗값을 백성들을 희생시켜 가리려 하고 있지요. 사또는 비웃었다. 허튼 소리. 요망한 요괴가 감히 사람을 속이려 드는구나. 그는 제단에 올려놓은 칼을 뽑아 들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너를 베어 연못의 저주를 끝내리라. 그 순간 서준이 연하 앞으로 몸을 던졌다. 그만두시오. 서준은 칼끝 앞에 서서 외쳤다. 이 연못의 저주가 은혜를 갚고자 하는 자의 희생으로 끝난다 했지요. 그렇다면 내 목숨으로 끝을 내겠습니다. 연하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안 돼, 서준.
하지만 서준은 미소를 지었다. 당신은 어머니의 은혜를 기억해 주었고 난 이제 그 은혜를 다시 갚을 뿐입니다. 이 또한 사람이 사람으로서 해야 할 도리요. 그 말과 함께 서준은 스스로 연못을 향해 몸을 던졌다. 그 찰나 연못에서 눈부신 빛이 솟구쳤다. 서준의 몸이 물에 닿기 직전 흰 용 한 마리가 연못 속에서 튀어올라 그를 감싸 안고 하늘로 솟구쳐 올랐지. 선비님, 이제 그만 됐습니다. 그 목소리는 분명 연하의 것이었어. 연못 속에서 구렁이의 형상을 벗어던진 연하는 마침내 용으로 승천할 자격을 얻은 것이었다. 하늘에서 굉음이 울리고 번개가 이도현 사또의 관아를 향해 떨어졌단다. 탐관오리의 창고와 재물을 쌓아두던 곳은 모조리 무너져 내렸고 사또는 두려움에 떨며 주저앉았다. 이것이 내 집안이 쌓아온 죄의 무게다. 연하의 목소리가 하늘에서 울려 퍼졌다. 백성의 피 위에 쌓아온 부귀는 언젠가 이렇게 무너지게 되어 있다. 그 말과 함께 연못 위를 덮고 있던 검은 기운이 조금씩 걷히기 시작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서준은 부드러운 바람을 느끼며 눈을 떴다. 자신이 연못가 풀밭 위에 누워 있다는 걸 깨달았지. 몸에는 상처 하나 없었고 곁에는 조그만 흰 구슬 하나가 놓여 있었다. 옛날 어머니가 장독대 위에서 발견했던 것과 똑같은 구슬이었다. 서준이 구슬을 손에 쥐자 연하의 목소리가 귓가에 속삭였다. 은혜는 이렇게 또 다른 은혜로 돌아오는 법이지요. 이제 이 연못의 저주는 사라졌습니다. 당신과 이 마을 사람들이 부디 서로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날 이후로 달그림자 연못에서 사람이 사라지는 일은 더 이상 없었단다. 연못물은 그 어느 때보다 맑아져 아이들이 물장난을 치고 사람들이 빨래를 하며 웃음소리를 나누는 평화로운 곳이 되었지. 이도현 사또는 관아에 부서진 터를 보고 마침내 자신의 죄를 깨달았다고 한다. 중앙에 탄핵 상소가 올라가 벼슬에서 물러난 뒤 남은 생을 가난한 백성을 돕는 일에 바쳤다고도 전해지지. 서준은 연못가 작은 약방을 열어 마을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며 살았어. 가끔 달 밝은 밤이면 연못을 향해 절을 올렸다고 한다. 연아, 부디 하늘에서도 편히 쉬소서.
당신의 은혜, 이 마을이 두고두고 잊지 않을 것이요. 사람들은 아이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며 이렇게 말하곤 했단다. 얘들아, 요괴라고 해서 모두 나쁜 건 아니란다. 때론 사람보다 더 깊은 정을 알고 은혜를 잊지 않는 존재들도 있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거야. 은혜를 받았으면 잊지 말고 누군가에게 다시 돌려주는 것. 그게 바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길이란다. 자, 이만 오늘 옛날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자꾸나. 다음에 또 다른 인연 이야기를 들려줄 테니 그때도 귀 잘 세우고 들어보려무나.